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왜 우리는 잘못된 생각을 변화시킬 수 없는가?
우리가 옳지 않은 생각이나 뭐 건강하지 않은 생각임을 알면서도 그 생각을 고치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에 대한 내용인데요.
음,
어떤 생각이 잘못되었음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비이성적이고 도움이 되지 않는 걱정과 고민을 왜 하게 될까? 그에 대한 해답은 여기서 그것은 어쩌면 과거 생활 방식을 통해 진화해온 방식이 현재의 방식과 맞지 않아서 생기는 불균형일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음. 이, 이 글이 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논조는 진화심리학을 바탕으로 하고 있겠네요.
그쵸. 이제 과거에는 그렇게 생활하는 게 맞았기 때문에 도움이 되었으나 현재 생활에서는 그런 과거 생활 방식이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네네. 음흠. 네.
이제 첫 번째 경우에는 이제, 어, 과거에는 도움이 됐지만 현재는 도움이 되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최악의 경우를 생각하며 두려워하는 것이라는 것인데요.
음흠.
사실 도움이 되기도 하고 안 되기도 하는 것 같은데, 사실 최악의 경우를 생각하면서 이제 행동을 하게 되면 이제 최악의 경우를 피하기 위해서 노력을 할 수가 있잖아요.
네.
이게 최악의 경우만 또 생각을 하게 되면 굉장히 우리가 그 최악의 경우가 발생할까 봐 너무 무섭고 두려우니까 아, 이건 또 그렇게 생각하면 굉장히 도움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또 들더라고요.
음. 음.
근데 저의 경우에는 최악의 경우를 많이 생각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어떤 거요?
불안하고 공포는 다른 개념이라고. 이 불안은 미래를 생각하면서, 아, 이럴 수도 있겠다. 공포는 그 미래의 일이 지금 정말 일어난 것처럼 바들바들 떨고 있는 거죠.
그쵸, 그쵸.
예, 근데 이 최악의 경우를 생각하면서 뭔가, 아, 최악의 경우가 이러니까 이렇게 대비를 해야지 라는 건 공포는 아닌 것 같은데, 최악의 경우를 생각하면서, 아, 진짜 이렇게 일어나면 어떡하지? 아, 진짜 나는 큰일 날 거야. 막 바들바들 떨면서 그것만 계속 생각하고 막 무서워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적응적이지는 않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이제 아픈 기억을 자꾸 떠올리는 것이 있는데요.
네.
우리가 이제 과거의 위험이나 실패를 계속 떠올리는 일은 다음 위험에 빠질 때 자신의 목숨을 구해줄 수 있는 예행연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과거에는 굉장히 도움이 됐으나 현재는 도움이 별로 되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음.
이거 저도 굉장히 많이 쓰는 것 같은데, 이제 보통 이제 시뮬레이션이라고 하죠. 이제 마음속에서 이제 그때 내가 실패했으니까 다음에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그때 그 상황에서 내가 뭘 바꿀 수 있었을까?
음.
우리가 요즘 사는 세상에 목숨이 이렇게 위협받을 일은 없잖아요, 예전만큼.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게 조금 더 도움이 현재는 안 될 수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세 번째는 이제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걱정하는 것.
음, 이렇게, 이 경우는 정말 많죠.
그쵸.
예, 네, 이거는 음, 어떤 건가요?
이거는 굉장히 많죠.
과거에는 어떤 이득이 있었나요?
이게 과거에는 이게 지위가 높은 게 생존에 도움을 주었기 때문에 집단 내에서 자신의 입지를 확고히 하는 게 굉장히 중요했고, 그리고 또 타인의 마음에 드는 것이 당연히 생존 능력 향상에 도움이 됐습니다.
음흠,
그래서 이 사회, 사회적 감수성 같은 게 굉장히 장점이 됐는데, 요즘에는, 어, 조금 단점이 될 수도 있다?
음흠.
뭐, 그렇게 생각해 줄 수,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요즘도, 요즘도 지위가 높은 거는 생존에 도움을 주지 않을까요?
굉장히, 어, 생존 능력에도 이점이 되긴 하는 것 같아요, 사실 뭐.
음, 네.
근데 이제 또 너무 타인의 그 시선에 신경을 또 많이 쓰게 되면 굉장히 불안해지잖아요, 또. 나 자신을 또 잃게 되고. 저도 이게 좀 많은 사람 중에 하나인데, 이러다 보니까 이제 <laughs> 저희 그 영상에 보면은 항상 그 여러 가지가 쓰이던데 이번에는 <laughs> 그 불안, 불안 장애를 갖고 있음 이런 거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왜, 왜 다 포함돼요? <laughs>
<laughs> 제가 하는 행동 하나하나에도 너무 신경을 많이 쓰게 되고 에너지 소모가 너무 커서 가끔은 요즘에는 좀 덜 그러지만 예전에는 타인을 만나는 게 좀 너무 힘들더라고요.
음, 음. 어, 지금 여기에서 쭉 이야기하고 있는 것들이 그 정리를 하면서 느껴보니까, 어, 사람들이 세상을 어떻게 인식하고 바라보느냐가 좀 나와 있는 것 같기도 하네요. 어, 세상에선, 어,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뭐 쳐다보고, 어, 그 인식하는지가 가장 중요해. 어, 사람들이 나를 인정하지 않고 나를 좋지 않게 보는 이상, 어, 나는 그 순간 난 무너져 버리는 거야 라고 생각하고 있으면 이 생각을 변화시킬 수 없을 것 같긴 하네요.
세상을, 그 사람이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는지를, 어, 알 수 있는 내용들이 많네요.
그렇네요.
네, 네 번째는 이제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것, 나는 훌륭하지 않아 라고 여기는 것인데요.
네.
이게 과거에는 경쟁을 통해서 파트너를 골랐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 격차를 좁히고 앞서가기 위해선 끊임없이 자기를 타인보다 우월하게 만들어야 했습니다.
음흠.
그래서 이런 자격지심은 타인보다 앞장서려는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음, 저는 이거 보면서 아들러가 많이 생각이 나네요.
또,
네, 아들러가 말하는 거는 사람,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는 거는 음, 뭐 그거는 괜찮다. 대신 비교를 하면서 아, 나는 왜 못났지? 로 끝나면 안 된다.
어, 못났지가 되는 순간, 아, 그러면은 나는 잘나지기 위해서 어떤 거를 노력해야 되나 라는 어떤 좀 열등의식, 열등감이었나, 열등의식이었나?
아,
어쨌든 좀 긍정적으로 이 열등감을, 어, 발전을 시켜야 된다고 하던데, 여기에서 말하는 거는, 어, 내가 훌륭하지 않는 순간 다른 사람들한테 내가 밀리는 거고, 그렇게 밀리는 순간 나는 도태돼서 살아남지 못할 거야 라는 인식을 갖고 있는 사람은 이거에 대해서 계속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면서 나의 못난 부분을 찾게 될 것 같긴 하네요.
그쵸. 자, 마지막 다섯 번째는 만족하지 못하고 더 많은 것을 필요로 하는 것. 이게 자원이 한정되어 있는 환경에서는 갈망, 그로 인한 비축은 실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이 가질수록 생존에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아, 왜 근데 요즘하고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지?
네.
<laughs> 과거도?
그러니까 사실 저도 이 다섯 가지를 읽으면서 오랜 진화를 거쳐 생긴 성향이라면 이를 고칠 수 없다고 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불필요하고 비이성적인 생각을 할 것이고, 그런데 우리가 생각을 막을 수 없다고 해서 제어할 수 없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자신의 생각을 알아차리면 그 생각이 현재 중요한 것인지 중요하지 않은 것인지를 판단해서 다시금 중요한 생각에 집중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음흠. 내가 현재 어떤 생각을 하고 있다면 그 생각이 과연, 어, 이, 아, 이 생각을 하지 말아야 돼가 아니라, 아, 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생각이 내가 지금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기 때문이구나. 어떻게 내가 지금 이 상황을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이구나라는 거를 자기가 좀 객관적으로 알면 내가 하고 있는 현재 이, 어, 생각이 정말 잘못된 건지 아니면 지금 필요한 생각인지를 알 수 있고 좀 컨트롤할 수 있게 되겠죠.
이 이성적인 생각을 하는 게 너무나 당연하다고 얘기했으니까 어, 비이성적인 그런 말도 안 되는 생각들을 하더라도 그걸 또 비난할 게 아니라, 아, 나는 원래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사람이다.
음. 음.
그걸 인정하는 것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음. 다만 인정하면서 계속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으면 안 되긴 하겠죠.
아, 그쵸.
<laughs> 그 양양이 특파원은 이 다섯 가지 중에서 나 어떤 거를 가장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하, 이 다섯 가지를 전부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All, all around player. 어떤 생각이든 이게 맞다, 옳다 그르다로 판단할 수는 없겠지만, 어, 항상 같은 생각만으로 무언가를 바라본다고 하면 그 고정되어 있음은 문제가 될 수 있는 거겠죠.